the United States Department of Agriculture, this is simply put 미국 농무부 organic standard, right? Anything that goes with under, right? But there is a noun that might stand for standard, criteria, or norm, all right? Norm, criterion, standard, or even law or regulation, right? 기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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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준. 오케이. 그러면 under 뜻이 뭐야? 땡땡 하에 이 말이죠. 무슨 하에? 땡땡의 영향 하에 이런 말이죠. 그래서 미 농무부 organic standard, organic 말, organic. 유기농 이란 말이죠. 유기농. 미 농무부의 유기농 그 표준인 기준에 하에서는 그 표준의 영향을 받는 상태에서는 animal products such as meat, milk and eggs, 고기와 육류와 우유와 달걀과 같은 이러한 동물 기반 생산물, 그렇죠? 이런 것들은 must meet certain minimum requirement. 반드시 이걸 meet 당연히 충족하다죠. 뭘 충족해야 돼요? 특정 최소한의 요구사항. 어떤 요구사항? If you want to put a label as organic products, you should meet certain minimum requirements to win an organic label. 그래서 win은 뭐야? 이건 obtain이지. 그렇죠? 그래서 뭐를 확보하기 위해서, 뭘 하기 위해서? 유기농 라벨을 얻어내기 위해서는, 확보하려면 최소한의 그러한 요구사항을 만족시켜야 된다. 그러면 지금부터 무슨 얘기할까? 그 요구사항에 대한 언급이 나오겠죠. 자, 첫 번째 우리가 가장 잘 쓰는 전략이 뭐니? A가 처음에 오는 경우가 좀 드물다 보니 그 A가 어때? 아님을 단정해야 되지. 항상 첫 번째 문장을 통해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어. To solve this problem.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절대 A가 처음에 올 수 없다는 걸 바로 알 수 있지. 왜?
There's no such thing mentioned above as a problem. 문제가 지금 여기 제시글에 문제가 언급되지 않은 상태에서 바로 A로 가는 것은 말도 안 된다. 그렇죠? 그것은 우리가 다 아는 방법인데 그러면 첫 번째 문장을 한번 끝까지 우리가 파악하는 것은 중요해요. 어떤 동물, 이 produce니까 동물성 식물이죠. 식품. 그런 동물을 기반으로 한 식품 생산자는 다른 레이블을 추가하고 있더라. 그들의 음식 생산물, 그들의 결국 그들이 판매한 음식물이 되겠죠. 예를 들어 open pasture이라는 거. 그 다음에 pasture raised라는 거죠. Pasture가 뭐냐? Pasture, pastor, pastor, pasture, pasture인데 pastor 하면 목사님이고 pasture는 목초지야. 여기서 초지 또는 초원을 pasture라고 하죠. 아니면 초지에 목초지에서 어떻게 기른 이러한 추가적인 레이블을 더 첨가하더라. 왜 그래? 그 이유는 to indicate that animals are raised in a pasture rather than the fattened in a confined facility. 뭐를 indicate, 뭐를 나타내는 거야? 저 레이블을 쓰는 것은 추가로 나타내는 게 해당 동물은 뭐야? 사육되었다. In a pasture, 즉 초지에서 양육되고 사육되었다. Rather than 오히려 뭐이기보다는 fatten, 살찌워지는 거죠. 살찌워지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병렬 구조야. RPP가 있지. 여기도 RPP. 즉 be동사와 과거분사가 구조가 이렇게 병렬 구조로 되어 있다는 거야. 그렇지? 그래서 어디서 살찌워지진 않았다? Confined facility. 자, facility가 뭐야? 시설이죠. Facility. 시설인데 confine은 속박하다는 말이잖아요. Confine. 구속하다, 속박하다. 그러면 어떤 거라? 바로 우리가 흔히 말하는 pig pen. Pig pen이야, pen. Pen 하면 꼭 돼지뿐만 아니라 이 pen이란 것은 우리, 살, 돼지 우리 이런 걸 뜻합니다. 이렇게 가둬놓은 상태에서 우리에서 키운 동물은 아니다. 풀어서 방목하는 것까지는 아니더라도 초지에서 목초지에서 키웠다. 이런 표시를 더 추가하는 거지. 약간 더 further information이 given되면 소비자의 어떤 they're attracted to this particular animal product, right? 자, B를 볼까? 그러나, 자, 그러나가 왔다는 것은 앞 내용과 지금 이 그러나 이후의 내용은 서로 opposite, 그렇죠? 안 되죠? 자, 그러나 critics만 이 평가들 또는 비판가들. 비판가들은 뭐라 말하겠냐면 the government, 정부의 standard, 유기농 표준, 여기서 말하는 standard는 are not strict enough. 충분히 엄격하지 않다. 충분히 엄격하지 않다는 거죠. 뭐하기에는 ensure, 보장하기에는. 뭘 보장해? That farm animals, 농장에서 우리가 키워주는 목축이 되는, 축산이 되는 그러한 축산 동물들의 사육이 되고 뭐야, 운송이 되고 slaughter. Slaughter는 동물 죽이는 거 뭐야? 도살하는 거죠. 이 도살 또는 도축되는 게 좀 inhumane하는 방법이 아니다. 이 좀 약간 어폐같지. 왜 동물을 사육하고 이런 것들이 humane 해야 돼? 응? 왜 humane 해야 되는 거야? 응? Humane이 무슨 말이야? 인간적이냐? 약간 좀 인간적이지 않은. 인간적이잖아. 그러면 인간적인 방법이라는 것은 무슨 말이야? 가혹하지 않은 이런 말이죠. 좀 약간 학대를 하지 않냐? 그런 말이죠. 좀, 예. 그런 형태로 지금 되고 있지 않다라고 하는 거죠. 여기서 지금 선생님이 늘 말하는 거야. 특정 단어가 있으면 그 특정 단어가 바로 따라올 때 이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많다는 걸 팁으로 말해주고 싶어요. 이렇게 특정 단어가, 왜냐하면 여기서 standard라는 것이 A라든지 C에서 잘 나오기가 어려울 수 있어. 일단 그런데 자, 자연스럽게 이어지긴 하죠. 왜? 특정 최소한의 요구사항을 만족해야 뭐를 탈 수 있어. Organic이라는 레이블을 탈 수 있다. 그런데 여전히 여러 비판가들이 정부의 그러한 기준은 동물들이 이러한 식으로 뭐 동물 복지, 그렇죠? 얘를 좀 충족하면서 걔네들이 지금 처리되고 있는 것 같지는 않다라고 얘기한다. 자연스럽지. 뭐에 비해서? A에 비해서 훨씬 더. 그 다음에 C를 보면 critics say, 자, 그 비평가들이 말하기를 opening a barn door, 단지 뭘 함으로써 헛간에 또는 뭐 돼지 헛간도 될 거고 이런 barn의 문을 열어두는 것은 어떻게 하루에 단지 단 몇 분. 이 단이라는 단어가 별로 좋아 보이지 않지요. Just minutes. 몇 분만 단지 열어두는 것은 그러나 이거 동명사 주어잖아. Might meet 어떻게? This definition. 그냥 이 정의를 충족한다는 거야. 이 정의가 뭐니? 이 정의가 뭐죠? 아까 말했던 그 유기농이라는 레이블을 받기 위한 정의 충족한다는 거죠. 그렇죠? 오케이? 그래서 organic animals, 바로 이러한 유기농 동물이라는 이름을 부여받았겠죠, 레이블을. 그러면 may never get to work. 문만 열어두고 거기 나가지도 않는 거야. 자유롭게 어디 바깥쪽에 있는 그 지역이나 구역이나 pasture. 그러면 C도 안 돼. 그렇지. 그러면 확실히 우리가 B라는 것을 알 수 있어. 그러면 선생님이 뭐라고 했어? 재빨리 B를 끝까지 읽어봐야 돼. 근데 재빨리 끝까지 읽었을 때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뭐냐면 이 끝쯤에 어떤 내용이 분명 우리가 읽었던 C나 어디 A의 첫 번째 내용과 연결될 수밖에 없다는 걸 알 수 있어. 뭐가? 아, 그래서 the USDA, 아까 말했던 미국 농무부는 여기 그 규정이죠. Regulation은 규정. 이 규정들은 예를 들어 provide, 제공하고 있어. 일종의 가이드라인이지. 뭘 제공하고 있어? Animals must have access. 동물들 반드시 접근이 가능해야 된다. Outdoor. 야외. 그렇죠? 그래, 뭘 포함해서? Access to pasture. 즉, 토지에 가는 거야. 문만 열어두지는 게 아니라. 알겠나? For cutting. 얘네들이 그 되새김하는 거였죠. 왜? 그 반추 동물들이잖아. 그래서 되새김을 할 수 있는 그러한 활동을 위해서 밖에 나가서 먹고 토하고 먹고 토하고 먹고 토하고. 물론 다 토하지는 않아요. 입에 먹으면. Such as cattle and sheep 같은 거. 맞죠? 맞나요? 그쵸? 그래서 이렇게 한 다음에 어디로 가야 돼? 그러나 아까 반드시 어디로 나오라고 그랬어? 바깥으로 무조건 나가라. 반추를 하기 위해서 되새김을 해서 나가라 했는데 지금 뭐 하는 거야? 그 나가는 거니? 아니지. 이 나가라는 regulation. 그래서 organic이라는 규정을 만족할 수 있어야 되는데 이렇게 가는 거지. 그치? 그래서 얘네들은 그냥 가다서 키우는 게 아니라 가다 놓지는 않지만 문만 열어놓는 거야. 그러면 그 기준에 만족한다. 그치? 그래서 대신에 대부분의 conventionally raised, 전통적으로, 그치? 걔네들이 사육되는 이 farm animals, 그쵸? 와 마찬가지로 organically raised 한다는 animal도 어떻게 매우 속박된, 매우 제한된, 매우 어떻게 close quarters throughout the day. 그러니까 항상 그 걔네들이 움직이는 범위가 어떻게 하루 종일.
굉장히 가깝게 정말로 이렇게 뭐 멀리 나가지도 못하는 제한된 그 구역에서 살아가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문제를 해결하려면 어떻게? 거기다가 어떻게? Organic이라고 하면 이 정도도 organic이라고 하니 진짜 organic하게 키우는 농부들은 어때? 자기를 차별화시키고 싶게 differentiate 하고 싶을 거 아니야. 그러면 뭘 붙여? 거기에다가 이거 뭐라 그래? 우리는 진짜 나가서 키운다. 그래야 어떻게? 소비자들은 그러나 must be cautious. 주의해야 돼. 이러한 레이블들. 근데 어떻게? 뭐를 제한하는 것처럼 보여? Humane condition인 것 같아. 그래서 동물 복지를 지킨다. 선생님도 그거 보거든. Designation such as free range and cage free and grass fed. 풀은 먹여. 우리나 어떤 이런 무슨 장에다가 가둬두진 않아. Free range. 자유로운 뭐 지역, 자유로운 구역. 이런 거에 현혹되지 말아야 된다. 그치? 그 답은 뭐야? B, C. If you had been walking around in Philadelphia in the summer of 1787, impossible. 왜 불가능해? 우리가 가정법 과거 완료를 쓴다는 거는 무슨 말이야? If 주어, had, pp를 쓴다는 거는 무슨 말이야? 이거는 일어날 수 없었던 일이죠. 왜? 누가 과거로 갈 수 없는 게 이거 18세기잖아. 그래서 우리가 과거 어떠한 사실과 반대되는 걸 할 때 우리가 가정법 과거 완료를 쓰죠. 그렇죠? 너가 지금 1787년의 여름 그때의 필라델피아, 미국 동부의 거대한 그 주긴 한데 크기가 거대한 게 아니고 역사적으로 굉장히 유명한 필라델피아는 미국 13개 식민지로 한 하나였고 미국 민주주의 초기 국부들이 여러 활동을 했던 거죠. 필리라는 약칭도 있고. 거기를 걸어간다고 생각해보자. 그러면 had come 왔어. 어때? Come across 하면 우연히 마주친 거. Come across는 우연히 마주친다. 지나가는 거야. Independence Hall, 독립기념관을 지나가. 그러면 우리가 가정법 과거 완료의 주조는 어떻게 해? 주어, would나 could, should, might, plus, have, pp까지가 가정법 과거 완료야. 뜻은 이래. 뭐뭐 했다면 했을 것이다.
뭐 했다면 했을 것이다 라는 뜻이야. 뭐 했을 것이다? You would have encountered. 마주했을 것이다. Something strange. 뭔가 이상한 것을 마주했을 것이다. 그럼 그 다음에는 뭐가 나와? 진짜 이상한 게 나오겠죠. 맞나요? 자, A. Given the social mores of the day, there might have been occasional moments of emotional release through yelling and throwing <laughs> things at one another. Really? If you did it, right, in this present time, you throw something over a person, what might happen? You are under arrest, right? Or someone will press you charge. Okay? 자, given이 뭐야? 이렇게 딱 떨어져서 given이 오면 우리가 말하는 주다의 과거분사 절대 아니죠? 라는 점을 고려하면 뜻입니다. 이런 것들이 꽤 많죠? 그래서 자, 정리해 볼게요. Provided. Provided는 제공하다. 이거 PP로 나왔을 때 문장 제일 앞에 나오면 if의 의미가 있어. Lest는 이것도 if 의미를 일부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albeit라고 있어. Albeit 이라면 이거는 although의 의미를 가지고 있어. 이런 것들이 사실은 예, 등급이 1등급 친구들은 조금 귀담아 들어야 될 것 같아. 그치? 그래서 given이 무슨 뜻이라고? 뭐뭐라는 점을 고려합니다. 그 해석이 예, 여기서 말하는 mores은 관습이에요. 현재에서 오늘의 사회적 관습을 고려해 볼 때, 그쵸? 아니면 the day니까 그 당시입니까? 오늘입니까? 오늘 우리가 뭔가 던져? 이 the day라는 건 오늘이라고 해석해버리면 이상하잖아. 뒤를 생각하면 뭔가를 던진다 그랬다. 사람을 만나면 소리도 지르고. 그럼 이건 어떻게? 그 당시라고 해야 돼요. 그 당시 사회적 관습을 고려해 볼 때, 그렇죠? 때때로 이런 순간이 있다. 감정적으로 분출하는 순간. 감정적으로 분출하는 어떻게 분출해? 당연히 고함을 지르겠지. 얘는 어떻게? one another는 각자에게, 서로에게 뭐 한다는 거야? 물건을 집어 던지는 거야. 그 아까 말한 걸 우리 지금 그렇게 하면 우리는 철컹철컹이잖아. 자, 두 번째. 그럼 이건 A가 절대 들 수 없죠. 왜? 끝에 뭐라고 하니? 뭔가 이상한 건데, 물론 여기에 이상하게 보이긴 하지만, B를 한번 더 가볼까요? The street in front of the meeting hall. 자, 아까 말했던 여기가 Independence Hall이잖아. 선생님 그때 뭐라 그랬어? 금방도 특정 명사가 특정 명사 연결해서 올 가능성이 있다. 이것도 깨알 같은 이 팁이지만 굉장히 유용할 수 있어. 우리는 글을 해석하고 분석할 때 뭐 하나라도 건덕지가 있으면 그걸 적극 활용해야 될 입장이기 때문에 그렇죠. 자, 그래서 이 meeting hall 앞에 보면 그것이 이제 관계부사로 연결하고 있어. 거기가 어떤 곳이냐? Many of the nation's founder, 아까 말한 국부야, 국부. 여기가 국부지. 누구 있어? Thomas Jefferson, Benjamin Franklin, and what? George Washington. Those kind of founders. 그러니까 국부의 많은 그 미국의 국부들이 were assembled, 모여 있지. 말로 draft는 우리가 흔히 말하는 본격적인 글을 쓰기 전은 초안을 작성하다, 그렇죠. 바로 미국 독립선언서를 뿐만 아니라 the Declaration of Independence 뿐만 아니라 미국 Constitution 하면 지금 법이죠. 예, 이 헌법, 미국 헌법의 초안을 작성하기 위해 assemble, 모이다 말이죠. 모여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어. 진짜 그거를 봤겠지요. 왜? 1877년이니까. 그렇죠? 1780년. 미국 독립기념일이 언제야? 7월 4일. 그렇죠? 그래서 여기는 하이픈 하이픈이니까 이 홀이야. 홀에 대한 설명을 관계부사가 하고 있어. 그 홀은 어떻게? 홀 앞에 있는 그 거리가 어떻게? 꽉 차 있지. 알겠나? 거리가 꽉 차 있어. 누구랑? A gigantic mound of dirt. 그냥 흙더미가, 거대한 흙더미로 그 도로가 어떻게? 꽉 차 있었지. 그치? 네. 그 이유는 뭐 알아봐야 될 것 같아. 그 다음에 they believe, 그들이 믿고 있었어. The sound of carriage. 이거 마차죠. Street seller. 거리 vendor. Vendor 누구야? 잡상인들, 상인들. 그리고 conversations outside. 그 외부 바깥에 들리는 대화들이 would disturb 어떻게? 방해했을 것이다. 그들의 이런 강렬한 deliberation. 우리가 deliberate 마.
심사 숙고하다. 이런 말이야. 누가 심사숙고해? Writing, 글을 쓰고 심사숙고한 누구냐? 미국 국부겠지. 그러면 당연히 B와 C로 가야 되는 거야? C와 B로 가야 돼. 어딜 봐도 B에서 C로 가는 걸 알 수 있지. 국부 얘기는 처음에 이렇게 나오니까. 당연히 여기서 말하는 their가 누구라고? 이거 말하는 미국 국부들이겠죠. 글을 써본 친구이기 때문에 네가 이해를 할 수 있을 거야. 그래서 B, C로 무조건 가야 돼. 맞나요? 그럼 우리가 뭐야? B, C니까 B를 끝까지 읽어보면 그렇게 될 수 있다. 일단 보면 delegate 하면 뭐야? 다시 B가 제일 처음이라는 걸 이해됐으면 확실히 B를 나머지 읽어주자. delegate 뭐야? 대표자야. 이게 보통 미국 뉴욕에 있는 UN 본부에 가보면 UN 연설을 많이 하잖아. 그때 그 delegate라고 그래. Distinguished leaders and delegates from the member countries 이렇게 해요. 그러니까 그 나라에서 보낸 대표자를 delegate죠. 정치적으로 보낼 수 있기 때문에, 외교적으로 보내기 때문에 외교 사절단, diplomatic officials. 그렇죠? 그 사람들 바로 Constitutional Convention 이런 그 아까 말했던 뭐 이런 헌법 컨벤션, 그거를 위한 convention. Convention 그 자체가 큰 대회의 회의 이런 거죠. 그리고 Constitutional Convention을 보냈던 이 대표자들은 had order 뭐를 명했을까? Construction of these earthen noise barrier. 이런 earthen noise barrier. 흙이 흙탕물이 많은, 그렇죠? 막 흙이 많은 또는 그 땅의 그런 noise barrier 소리를 barrier 장막 막는 그런 것을 건설을 명했겠죠. 왜? 그 당시 필라델피아가 어떻게? 그렇게 도로 사정이 철저하게 안 됐겠죠. 그러니까 나라의 중차대한 일을 쓰는 국부들이 모여 독립기념서와 함께 헌법을 쓰는 상황에 어떻게? 흙더미가 막 쌓여있는 동네. 한마디로 왜 흙이 잔뜩 있냐면 사람들이 너무 왔다 갔다 하고 마차도 막 엉망진창으로 왔다 갔다 했겠죠. 그러니까 이 constitution을 쓰기 위해서 각 13개 주에서, 주라기보다는 13 colony에서 대표가 왔겠지. 그 사람들이 뭘 명했어? 아, 좀 이렇게 소리 좀 안 나게 해라.
알겠나? 그래서 어떻게 그 소리, 마차 소리, 거리에 있는 판매하는 그 잡상인 소리, 사람들이 대하는 소리가 그들이 굉장히 글을 집중하여 써야 되는 강력한 집중해서 써야 되는 글을 방해할 수 있다. 그래서 어떻게? They weren't going for the monastic sign. 그들은 뭐를 go for? 원하는 건 아니야. Go for는 그렇게 하자 하는 말이거든요. 그렇게 하다, 진행하다. Monastic, monastery 알아? Monastery. 수도 사원, 사원이야. 얘는 monastery, 즉 사원에서만 있을 수 있는 그 뭐 묵언수행 같은 하는 거잖아. 그런 고요함을 요구하는 게 아니었다. As the historical records show, 역사적 기록이 보여주듯 there were plenty of the bitter vocal disagreement. 아주 뭐야? bitter 뭐야? 쓰디쓴 또는 아주 거친 뭐야? 이런 음성으로 된 뭐야, 합의가 되지 못하는 것도 있었죠. 반대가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사회적인 그 당시의 뭐야 관습을 고려해 보면 아마도 <laughs> 물건 던지고 더러 고성방가를 했을 것 같다는 거죠. 여전히 there was an underlying, 뭐야, underlying 기저에 깔려 있는 내재되어 있는 인식이 있죠. 어떤 요구, 조용한 컨테이너만 좀 조용한 그 사람들을 이렇게 수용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필요했다는 거죠. 그 컨테이너 속에서 to do difficult thinking as a group, 집단으로서 굉장히 어려운 생각을 했지 봐라. 미국 독립선언서와 이런 헌법을 구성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죠? The big dirt mound, 이렇게 큰 흙 mound가 was effort, 어떤 노력이다 to make this possible. 아, 여기서 말하는 것은 그들이 대표자들이 그 회의를 하고 했던 그 앞에 이만한 이상한 게 있다는 게 뭐야? 이 둔덕을 흙으로 둔덕을 <laughs> 만들어놨다는 거죠. 이게 방벽인가? 소음 방벽, 사음 방벽이었던 거지. 이제야 선생님도 알게 되는. 어쨌든 답은 B, C, A라는. 알겠지?